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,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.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삼 년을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대망의 이천이십사 년의 새로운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올해는 저희들이 더욱더 주님을 믿는 데 집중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 저희들이 매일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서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시원하게 해드리며 영화롭게 해드리는 복된 한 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
아멘.
저희들에게 주신 소명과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영육간의 강건함 주시고 매일 마음의 평안함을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.
아멘.
저희들 가정에 늘 평안함 주시고 자녀들에게는 형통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.
아멘.
인광신우회도 더욱더 부흥하고 발전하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저희들이 이 시간 주님께 올려드리는 찬양과 예배를 받으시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
아멘.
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대언하시는 장동훈 목사님 성령 충만함 주시고 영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그 말씀을 듣고 저희들이 큰 은혜 받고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 승리하는 복된 인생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
아멘.
지금 시작하는 시간입니다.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임재해 주시고 모든 순서를 주님께 맡겨오며 모든 것 감사드리며 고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